하이요. 이십사 시간 혈압 체크합니다. 이런 게 있는 걸 알려주면 좋잖아. 하루 종일 혈압을 체크를 해야 약의 여부를 결정하지. 할머니의 감자.
감자가 농사를 할머니가 진짜 잘 지으셨.
그니까.
분이 막 타박한.
아, 그걸 분이 타박하다 그래?
응, 분이 많다.
그러니까 이게 하얀 분이 이렇게 사각사각 있어야 맛있잖아.
응, 그래야 감자가 맛있지.
아, 아무튼 하얀 맛있잖아.
어, 순종아, 안 돼.
작업실 왔고요. 애들 가르치다가 그런 것 같아요. 사람이 자꾸 힘드니까 타협하잖아요. 여름엔 더우니까 그럴 수 있다. 위로한답시고 타협하잖아요. 타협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얘기 좀 많이 했죠. 눈을 부라리며. 근데 그런 말은 같이 해줬죠. 너를 미워하거나 너를 뭐 기를 죽이고 싶거나 절대 그런 말이 아니라 그냥 정말 현실을 알려주고 싶었다. 이래서 저래서 안 하고 이래서 저래서 못했고 이래서 저래서 난 머리가 나빠서 못했다. 이런 거는 중요하지 않다. 위로해주는 말에 현혹되지 말자. 뭐 이런 얘기. 저도 참 위로 많이 해주려고 하고는 사람이고 위로 받는 것도 좋아하고 그렇지만 결국에 남들에게 위로를 받았으니까 나 스스로를 위로를 하기도 해야 하지만 때로는 남들의 위로를 차단하고 더 채찍질하고 더 강하게 튀어나가야 할 때도 필요한 것 같다. 처질수록 그런 생각을 저도 하게 되네요. 뭐 인생이라는 게 꼭 발전을 하면서 살아야 하는 건 아니지만 아직은 젊으니까 저는 그리고 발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 발전하려면 더 애써야죠. 애쓰는 와중에서도 삐끗거리고 또 부족하고 저는 워낙에 저의 이런 모습을 기록하는 것들을 언니들이 다 보기 때문에 사실 두려운 것도 있어요. 뭐, 너 열심히 한다며 그게 열심히 하는 거야? 라는 시선도 어느 때는 두려울 때도 있죠. 하지만 그런 열심히 한다고 해놓고 삐끗거리고 또 나태해지는 그런 모습이 보이는 것조차 저니까 그냥 또 저는 오픈을 하는 건데 열심히 해야죠. 어떤 열심의 정도를 빈도수 뭐 이런 걸로 평가할 수 없는 거긴 하지만 그 상대의 열심이 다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뭐 저를 볼 때도 그러겠지만 제가 남을 볼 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남이 열심히 하나 안 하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열심히 하고 있나 아닌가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게 보다 보면 남의 열심이 그렇게 눈에 띄지도 않고 내가 열심히 하려고 그것만 생각해도 정말 인생사 정신이 하나도 없으니까 그런 생각이 문득 드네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아이고 여러분의 댓글이 옵니다. 오늘은 뭔가 저의 눈빛이 너무나 강렬하죠. 제가 원래 이럴 땐 좀 그래요. <laughs> 다짐하고 막 이럴 때에는 저도 저를, 다른 저를 발견해요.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순한 저입니다. <laughs> 여리여리하고, 어, 정신줄 놓고 그런 사람입니다. <laughs> 제 개인 창피하네. 아무튼 청소 안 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청소 좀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여러분 보시다시피 머리에 기름이 잘잘 돌아서 기름때 좀 빼내고 샤워 좀 하고, 또 나 오늘 저녁에는 일상 영상도 편집해놨는데 미리 이렇게 해놓질 못했어요. 그래서 미리 올리는 것도 해야 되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광고 열심히 만들었던 거, 광고도 광고지만 참 영상 만드는 게 되게 재밌었거든요. 그래서 재밌게 만든 그런 영상물도 오늘 올려야 되고, 그거 올리고 나면은 또 다음 영상 뭐 촬영할지 생각도 좀 해봐야 되고, 아무튼 이래저래 조금 오늘도 바쁘게 여느 누구와 다를 바 없이 해보려고 합니다. 짠! 엄청 깨끗해졌죠? 아, 지금 청소기 못 돌렸어요. 화장품 정리하고 이 위에 이런 거 치우는 게 진짜 오래 걸리잖아요. 이거 일단 치우고, 어, 영상이 올라가야 되는데 수정 볼 게 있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파이널 컷하고 모션이 연동이 잘 돼갖고 어떤 게 있냐면, 이런 거 뭐 관심 없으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움직이는 글씨를요, 그러니까 툴을, 어, publish 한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툴을 만들어 놓으면은 그거를 파이널 컷에 딱 연결을 시켜놔요. 그러면은 간단하게 파이널 컷에서 간단하게 색깔만 바꾸고 간단하게 조절해가지고 여러모로 응용을 할 수 있도록 만든 개념이에요. 지금 이런 거 네모 같은 경우에도 여기는 와인 보라 색깔이지만 그냥 이 안에서 색깔만 살짝 바꾸면은 노란색이 바로 될 수 있고 뭐 이런 걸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툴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게 모션이에요. 아, 나 진짜 베네피트 직원분하고 문자하다 너무 웃겨가지고 영상 이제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병욱이 오빠가 그 하드한 거 달라고 <laughs> 그 자기는 하드 포뮬러밖에 모르니까 그 하드한 거 막 이래, 이랬거든요. 그래서 아, 그거 좀 싫어하실란가? 솔직히 이런 생각 했어요. 원래 광고 만들면은 언니들도 중요하고 광고주도 중요하고 영상도 중요하고 다 중요해져서 진 개인 영상보다 좀 부담이 많이 가는데, 아무튼 아, 지금 하드한 거 그거 써놨는데 그 피드백 주시는 피피티에다가 하드한 거 막 이런 거 써있는 거 그런 게 훨씬 더 재밌고 좋다고. 그리고 막 엽떡 그릇 시석 강탈이었다고. 막 저는 그게 엽떡 그릇이었는지 곱창 그릇이었는지 기억도 안 나고 그냥 통 있는 거 맨날 쌓아놓으니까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 엽떡 그릇 보고 엽떡을 먹어야겠다면서 아 진짜 베네피트 웃기다 말하면서 진짜 웃음이 즐거운 화장품이다 라고 하더니 진짜 그렇구나. 그래요. 영상 만들다 보면 진짜 기업이 보이거든요. 그 기업이 추구하는 거. 저는 기업이 추구하는 거에 대해서 진짜 관심 없었거든요. 근데 기업이 추구하는 게 있더라고요. 좋아요. 재밌었어요. 그래서 아무튼 얘가 이렇게 랩탑이 팬이 엄청 돌아가는데 이게 그렇게 랩탑에 좋은 건 아닌데 어쩔 수 없죠 뭐. 영상 만드는데 더 진짜 재미가 들고 미쳤습니다. 아무튼 저 커피 또 먹을 거예요. 커피 내리는 거 좋아요 하셔서 또 내릴까? 달그락달그락 깨끗한 테이블에서.
여러분, 커피 내리려고 했는데 갑자기 친구들이 밥 사가지고 온다고 그래가지고 조금 이따가 내려야 될 것 같아요.